안녕하십니까, OK건설기계 김부장입니다. 오늘은 람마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너무나 잘 알고 계시지만 저희가 여러가지 암마를 취급해 봤지만 가장 고객이나 반응이나 성능이나 사후관리 면에서 가장 만족해 하시는 부분이 이 MIKASA(미카사) 람마고요. 미카사는 여러가지 로라부터 해가지고 이 소형 건설 장비의 굉장한 일본의 선두주자라고 할 수 있죠. 그 중에서 오랜만에 제가 람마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고요. 이 모델은 MT77HRL이란 모델입니다. 먼저 이 람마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콤팩타나 로라나 어떤 그 비좁은 협소한 곳에서 그 작업을, 땅 다짐 작업을 해야 되는데, 일단 큰 장비 콤팩타나 로라 같은 것이 들어가지 못하는 그런 작업이나 또는 이 좁은 곳이나 또는 이 작은 어떤 협소한 공간에서 이 땅을 다져야 될 유지보수 하실 때 많이 사용하시는 장비입니다. 유지보수 하시는 분들이 꼭 가지고 계셔야 될 장비 중에 하나죠. 일단 엔진은 이 MIKASA(미카사) 제품은 엔진은 혼다 GX120, 3.7마력, 보통 4마력이라고 표현을 합니다. GX120이 저기 장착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당연히 요 악셀레타는 케이블 타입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편하게 작업을 하시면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요. 당연히 클러치 타입입니다. 클러치 타입이기 때문에 저속에서는 가만히 그냥 엔진만 작동을 하고 고속에서는 실제로 다짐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요거는 그 연료 탱크입니다. 플라스틱, 녹방지가 여러 가지 이제 무게나 욕이나 했을 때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죠. 그리고 이쪽 뒤에 보시면은 1차 에어 클리너. 항상 이 흙먼지, 건설 장비의 가장 그 엔진을 보호하기 위한 거는 그 내구성 면에서 가장 취약한 면이 흙먼지입니다. 근데 요 제품은 1차로 에어 클리너, 람마 자체에 요렇게 에어 클리너가 1차로 부착이 돼 있고요. 예, 두 가지 스폰지 타입으로 돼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쭉 따라서 한번 걸러진 공기가 두 번째로 엔진 자체에 있는 에어 클리너로 부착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더 엔진을 오래 사용할 수 있고 그만큼 내구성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작동 방법은 간단합니다. 먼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엔진 오일을 여기서 찰랑찰랑하게 주유를 하시고요. 그리고 연료를 주입을 하시고 그 다음 요 부분에 연료 코크가 있습니다. 연료 코크는 90도로 이렇게 해서 내려서 연료를 이렇게 카브레터 쪽으로 주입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on off 스위치 on으로 하시고, 자, 초크를 작동을 처음에 하십니다. 그 다음에 recoil을 당겨서 하시되 여기서 꼭 RPM을 좀 낮게 내려 놓으셔야지만 그 작업하실 때 편하십니다. 왜냐면은 RPM을 높은 가운데서 시동을 거시면은 순간적으로 얘가 다짐을 하기 때문에, 물론 막 이렇게 막 높이 이렇게 떼어가지고 얘가 뭐 막 도망가고 그러진 않습니다. 하지만 그래도 안전을 위해서는 RPM을 낮춘 상태에서 꼭 시동을 거시고요. 그 다음에 초크는 원 위치로 하시고, 이렇게 작업을 쭉 하시면 실질적으로 뭐 밸런스가 잘 맞기 때문에 얘만 이렇게 잡아주면은 뭐 실제로 뭐 힘을 주거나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가만히 잡고 얘가 다짐력으로 인해서 전진을 하는, 그냥 쭉 따라가시기만 하면은 뭐 무난하게 작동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 부분에서 요 부분은 RPM을 표시하고 그 거북이는 1700에서 1900, 그리고 토키는 3800에서 4100까지 RPM이 작동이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거북이로 놓으면은 최저 RPM이 1900에서 1900이고 최고 RPM이 3800에서 4100이라는 뭐 표현을 하고 있고요. 요거는 이제 시간을 지금 시간이 0.92, 약간 기본적으로 공장에서 테스트했다는 의미입니다. 자, 뭐 여러가지 람마들이 있고 중국산도 있지만 현재 시중에서 가장 뭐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고 가장 선호하시는 제품 중에 하나인 MIKASA(미카사) 람마의 소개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